이 시간에 몸이 아파서 분 아픈데 손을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문제를 가지고 오신 분은 가슴에 손을 얹어주시기 바랍니다. 천지와 만물을 지으신 만군의 야훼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아침에 주의 백성들을 주의 성전으로 불러 모아주신 것을 감사하옵나이다. 주를 사랑하는 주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에 입각해서 병들어 아픈데 손을 얹고 아버지를 앙망하옵니다. 성경 말씀에 믿는 자들에게 이런 표적이 따르니 병든 자에게 손을 얹은즉 나으리라고 아버지가 말씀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아버지의 말씀대로 예수 이름으로 간구하오니 모든 사람을 마음과 육신의 질병에서 고쳐주시옵소서. 아버지의 성령의 능력으로 치료하여 주시옵소서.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건강을 얻게 도와주시옵소서. 내 아버지여 예수 이름으로 치료하여 주옵소서. 도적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키는 원수 마귀야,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니 묶음을 받을지어다. 너희 원수 마귀는 각자에게서 떠나가라. 예수 이름으로 명하노라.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여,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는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를 쉬게 하겠다고 약속하지 않으셨습니까? 개인, 가정, 생활, 자녀, 사업의 수고하고 무거운 짐을 지고 하나님 앞에 나와사오니 이 무거운 짐을 옮겨 주시옵시고 문제를 해결하여 주시옵시고 하나님 기적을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좋은 일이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여, 주께서 오늘 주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영혼이 잘되고 범사가 잘되며 강건하게 만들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 받들어 축복하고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